미진한 부분이 조금 개선돼서 아유, 기분 괜찮아요.
예, 예. 안 되면 끝까지 합니다, 저는. 곡괭이야, 간다, 간다, 간다. 우리 한사장님 두 번째 연수 중입니다. 아이고, 우리 한사장님 언덕이 있습니다. 잘 한번 해보십시오. 이제 멘탈 관리하시면서 쭉 밟고 올라갈 때 힘을 최대로 발휘해야죠. 아이고, 잘했습니다. 올라갑니다. 한사장님, 하면 할수록 어렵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희 조금 내리막길엔 제가 뭐 하라 그랬죠? 그렇죠. 속도 줄이면서 또 많이 줄여야죠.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속도 줄여가면서, 그렇죠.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사장님 주차 연습하고 있습니다. 스톱. 좀 더, 좀 더 후진. 스톱. 우리 한사장님이 꼬깔콘을 쓰러뜨렸습니다. 후진 좋고, 좋고, 좋고. 아유, 좋고. 지금 내가 꼬깔콘을 좀 좁게 해놨어요. 아까보다. 한 이십 번 더 합시다. 다시 앞에 나갈 때 꼬깔콘 치지 않게 잘 나가야죠. 예, 좋아요. 양쪽으로 백미러 잘 보면서 지금 꽃, 꼬깔콘 그 넓이 폭을 좀 더 줄였어요. 주차하기 더 힘들게. 이것까지 해야 됩니다. 지금 같이 가고 있습니다. 스톱! 또 쳤어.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틀면서 백미러로 꼬깔콘이 최대로 좁아졌을 때 멈추라고. 이해 가요? 또 시작. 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치면, 이렇게 꺾으면 이걸 부닥치잖아, 또. 일자로 가야지. 스톱. 다시 후진 연습. 다시. 다시 집중. 그렇지. 좋아, 좋아. 양쪽 보고. 이게 달 것 같으면 해봐야 어떻게 또. 저쪽은 어떻게 됐나 볼게요. 어우, 좋아. Good. 좀만 이제 후진만 좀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스톱. 사이드 채우고 지금 네 번 만에 성공했어요. 아, 정신없죠? <laughs> 한사장님 오늘 연수 두 번째 어떻습니까?
아우, 미진한 부분이 조금 개선돼서 아유, 기분 괜찮아요.
예, 예. 저희 곡괭이 스타일 백 퍼센트 알죠?
예.
<laughs> 안 되면 끝까지 합니다, 저는. 아, 이틀째 오늘 연습하는데 좀 솔직히 말해서 부족한 면도 있지만 이제 방법은 터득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이. 사장님 보셔도 좀 방법은 터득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운전이 어, 어때요? 이제 좀 마음 편해지셨어요?
많이 편해졌어요.
오늘? 아, 그럼 됐어요. 차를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면 깔끔하죠? 뒤에도 깔끔하고요. 사장님, 이제 이 차 폭이 조금 이제 들어옵니까?
예, 예. 예, 눈에 들어와요.
그리고 사장님 같은 경우는 강폭이다 보니까 좀 넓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최고 좋죠. 어떻게 연수할 때나 이렇게 처음에 상담할 때나 보시면 제가 끝까지 한다 그랬잖아요. 사장님은 운전 될 때까지. 하루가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될 때까지 해준다 그랬잖아요. 어떻습니까? 보시니까 끝까지 하는 것 같아요.
아유, 아, 아주 좋습니다.
저희 오늘 그 후진 연습만 <laughs> 몇 시간을 했잖아요. 이제 살짝 살짝 요령이 생겨갖고 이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만약에 사장님 초짜가 왔다.
예, 예.
사장님이 이제 그래도 선배잖아요.
예, 예.
후배들에게 한마디 하, 좀 해주세요.
아유, 열심히 하면 다 됩니다. 열심히 하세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사장님, 이틀 연수 끝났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입곡괭이 화이팅!
화이팅!
지차의 모든 것을 바치고 꽃게기가 간다 간다 간다.
곡괭이야, 간다, 간다, 간다.